네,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7년 12월 30일. 자, 2011년의 마지막 경마 주간. 이번 주 서울이 휴장입니다. 그래서 금요일은 제주만 치러지는데, 제주는 하루 쉬고요. 그리고 이제 토요일 1호 경마, 부산 경마와 제주 경마가 펼쳐지는데, 토요일은 이제 제주가 부산과 교차로 펼쳐집니다. 제주까지 토요일, 일요일은 뭐 정상적으로 예상을 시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 경마는 예상을 하루 쉬고 열심히 준비한 또 부산 경마와 제주 경마. 제주 경마는 제가 이제 내용을 현지에서 뭐 전달을 받고 그 내용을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는 뭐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사실 뭐 하루 쉰다는 게 또 여러분들한테는 좀 아쉬울 수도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휴장 자체가 지금 뭐 한 2, 3주 정도 지속이 되는데 하루 정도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고 그러기 위해서 금요 경마, 지난주도 그랬고요. 제주 경마만 펼쳐지는 금요 경마는 예상을 시행을 하지 않게 됐습니다. 자, 이제 2017년이 벌써 이제 다 갔네요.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자, 부산 경마 열심히 또 준비를 한 만큼 여러분들과 함께 자, 좋은 결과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도 이제 제 금요일 날 고배당, 초고배당만 뭐 제대로 두 개를 적중을 했던 뭐 그런 이제 기억이 있는데요. 이번 주도 뭐 좋은 결과 여러분들과 함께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인 승부처는 5경주, 그리고 이제 필사 승부처, 메인급으로 가는 필사 승부처 9경주입니다. 5, 9경주를 두 개 경주 메인급으로 하고, 자, 오늘 집중 분석은 4경주, 6경주, 7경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주부터 간단하게 관심마 한 마리씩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는 1000m 국내산 6등급에 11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뭐 이미 검증이 된 10번마 담양공주가 축으로 팔려줄 경주고요. 2번 치프리더라든가 3번 스위트 메모리, 그리고 6번 사키사키, 뭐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얻겠고, 여기 이제 29조에서 동반 출전한 4번 수저착주, 7번마 파크미니스터, 뭐 이런 마필들이 이제 도전 가능한데, 2번 치프리더입니다. 2번 치프리더. 일단 상당히 조교가 잘 됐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판단이 좀 들고 있어요. 치프리더. 게이트도 좀 안쪽을 배정을 받았습니다. 소속조 마필인 리얼리 윈과 병합, 상위급 마필이죠. 리얼리 윈이 좀 빠른 마필인데 그 말과 병합했을 때도 말 자체가 오히려 앞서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주행심사 기록은 뭐 좋지 않았지만은 여유가 있었고요. 실전에서는 분명히 다른 모습을 보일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2번 치프리더 추천을 드립니다. 이 혈통도 좋은 혈통이에요. 마제스틱 워리어 암말이죠. 조기 완성형이라서 역시 데뷔 전부터 기대치가 높습니다. 자, 이경주로 가고요. 1000m 국내산 6등급의 9마리인데요. 여기는 지금 4번 우주대왕이 아마도 이제 지난번에 인기마로서 좀 부러졌는데 다시 한번 이제 강력하게 인기를 모을 것 같아요. 이제 신예 마필들의 전력이 어느 정도인가, 그것이 일단은 관심사이긴 한데, 지금 보면은 2번 스타우먼이나 3번 유성스피드, 5번 아데레신, 7번 랭킹톱, 9번 백두정기까지 한 대마리 정도가 사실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신예 마필들이 괜찮은 그런 이제 감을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7번 랭킹톱입니다. 7번 랭킹톱. 이 랭킹톱은 주행심사 때 이제 선행을 갔기 때문에 사실 선행을 가서 뿌듯한테 신맛이 졌단 말이죠. 그래서 사실 그렇게 주행심사만 보면은 믿음감이 가는 마필은 아닌데 여유가 있었어요. 여유가 있었고 역시 조교 때 상당히 공을 들였습니다. 소속조 파크미니스터와 병합하면서 앞서가는 걸음을 보였다. 일단은 뭐 랭킹톱 관심 마필로 지목을 드리겠습니다. 자, 3경주고요. 1000m, 1600m 경주죠. 국내산 6등급에 9마리 출전하는데, 7번 골든 트로피인데 참 이 말이 애 많이 태운 마필이죠. 10전 동안 입상이 없고. 그 말 자체가 모래 맞으면은 좀 안 뛰어요. 근데 이제 스피드 자체는 그렇게 강한 스피드도 아니고 이러다 보니까 선행을 가지 못하고 뭐 선의권 내지는 뭐 초반에 힘을 아끼면 또 막판에 추입을 하는 뭐 그런 이제 참 골치 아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는데, 요번에 지금 편성을 보면은 이게 선행입니다. 선행. 뭐 몰아서 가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골든 트로피가 진짜 여기서도 못 오면은 이건 뭐 버려야 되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골든 트로피 3경주는 만약에 이게 골든 트로피가 좀 덜 팔리면은 승부를 해볼 수 있는 경주라고 생각이 돼요. 분명히 찬스는 찬스입니다. 이 골든 트로피 걸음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요 마필을 관심 마필로 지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경마 4경주고요. 1400m 국내산 5등급에 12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일단 1번 벙글벙글은 뭐 조교도 약했고 변화가 없었고, 2번마 퍼펙트 휴머는 상태 양호합니다. 가능권이고, 3번 블레스유가 이번에 지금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데 요거 좋습니다. 지난번보다 크게 나아진 건 없지만은 지난번에도 뭐 나름 선전을 했고요. 4번 태권 챔프 변화 없고, 5번 질주대장도 뭐 조교는 잘 해놨는데 그냥 양호한 정도고요. 6번 킹코드 이것도 양호는 합니다. 예, 말 상태는 뭐 괜찮아요. 7번 화랑의 후예가 이게 좋아졌어요. 지난번에 4위를 차지했는데 예, 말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8번마 달콤한 인생은 뭐 전력 자체가 좀 정체죠. 예, 말 자체 상태는 좋아요. 근데 뭐 크게 변화는 없고, 9번 슈퍼트레인. 자, 19조에서 4조로 이적을 했는데요. 요거 말 좋아져 있습니다. 요 말 좋아져 있어요. 4조에서 상당히 공을 들였다. 10번 오룡은 지난번 추천 마필이었는데 승급전에 지금 데뷔한 조교는 조금 미흡해 보입니다. 그 다음에 11번 마이스터고가 컨디션은 좋습니다. 요게 좀 최근에 각지를 바꿨는데 요게 좀 성공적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12번 새로운 스타는 뭐 큰 변화 없고요. 이렇게 보면 이제 조교는 9번, 7번, 그리고 전개는 3번, 뭐 요렇게 이제 나오는 뭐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 그 요번 경주가 뭐 어느 정도 정리가 좀 되는 경주예요. 큰 이변은 좀 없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요. 3번 블레스유가 선행을 가겠죠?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입도 되고요. 2번 바 퍼펙트 휴머가 붙어가고, 요게 이제 전개상으로는 조금 이제 변수가 있는 말이고, 근데 이제 7번 화랑의 후예하고 9번 마 슈퍼트레인이 워낙에 좋다. 거의 두 마리만 올라오는 뭐 요런 레이스가 된다 이거죠. 다른 마필들이 올라오기에는 얘네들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3, 2, 7, 9인데 결론적으로 3번마 블레스유를 놓고 9번 슈퍼트레인, 7번 화랑의 후예, 2번은 뭐 받쳐가는 정도 보시고요. 딱 두 방으로 3 놓고 9번, 7번 딱 두 방으로 압축이 되는 경주다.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경마 5경주 오늘 메인 승부로 준비를 하고 있는 경주입니다. 요번 경주가 지금 뭐 팔릴 말들이 많아요. 지금 1번 말리브룰러, 2번마 최강 드라이버, 3번마 백만도리, 5번 파인파워, 7번 슈퍼스틸, 10번 에이스 빅토리, 11번 슈퍼매직. 요 중에서 이제 10번은 승급전이고, 나머지 말들은 이제 기복이 있는 기복형의 말들이다 보니까 요 경주는 어느 정도 이제 배당이 동반될 공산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조교를 제가 이렇게 보니까 요번 경주가 지금 인기 순위대로 올 것 같지가 않습니다. 조교를 제가 보니까 인기권에서 밀려있는 말들이 조교가 좋아요. 그래서 요번 경주가 그래서 승부가 되는 경주고, 특히 인기권에서 밀려있는 말 한 마리 중에서 조교 급포전세를 보여주고 있는 말이 한두가 있는데, 이 말이 지금 조건도 상당히 좋아요. 조건도 상당히 좋습니다. 요번 경주 분명히 쏘는 거다라는 그런 이제 느낌을 받고 있는데, 요번 경주에서 이거 항구를 해야 됩니다. 항구를 해야 돼요. 절대로 빨갱이 마권, 인기 마권 따라가지 마시고 박종혁이와 함께 배당으로 한번 강하게 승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경마 6경주고요. 1200 혼합 4등급에 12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이번 경주 집중 분석으로 갑니다. 1번 차세대가 최근에 컨디션이 올라와 있어요. 예, 컨디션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 2번 타이틀 매치, 지난번에 인기 팔리고 무너졌단 말인데 일단 전력 보강을 더 해가지고 나옵니다. 이번엔 된다. 3번 굿밴드도 걸음이 괜찮아요. 싹수 있어요. 이 말 싹수 있습니다. 전개 잘 풀리면 가능하고, 4번 두바이 특급 공백 있지만은 상태는 더 올라와서 나옵니다. 자, 안쪽에 지금 말들이 좋죠. 5번 네로니아, 6번 트리플 시대 뭐 특징 없고, 7번 담양군주는 요게 좀 변화가 온 걸로 보여지는데 걸음이 늘고 있는 단계다. 근데 아직은 조금 역부족으로 보이고, 8번 보고 있나는 직전 3착인데 그 정도 유지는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9번 부경돌풍은 뭐 자기 걸음 계속 유지하고 있는 말이고, 10번 브라이트 어카운트가 의지를 상당히 보인 그런 이제 조교 내용이고, 11번 위대한 광경도 지난번에 이어서 좋습니다. 이 정도로 지금 조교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요번 경주가 이제 단거리 1200이죠. 근데 지금 안쪽 말들이 세요. 2번 타이틀 매치부터 1번 차세대, 그리고 4번 두바이 특급까지 안쪽 말들이 요 1, 2, 4가 지금 셉니다. 외곽에서 지금 뭐 11번 위대한 광경이라든가 8번 보고 있나, 그리고 이제 올라오는 말이 3번 굿밴드, 10번 브라이트 어카운트, 뭐 요런 정도 마필들이 되겠는데, 요 앞선의 말들이 지금 조건도 좋고 더 강합니다. 그래서 안쪽 말들이 좋다라는 거죠. 요 중에서도 직전에 아쉬움을 남겼던 2번을 놓고 들어갑니다. 2번을 놓고 4번, 1번. 1번은 전력상으로는 사실 4번한테는 좀 밀린다고 봐요. 그래서 4번, 1번, 그리고 11번까지. 3번. 3번은 일단 현장에서 좀 상황 보겠고요. 요 정도로 좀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핵심은 이제 2번 타이틀 매치, 이 말이 직전에 좀 부러졌지만은 분명히 좋아져서 나온다. 이게 핵심이 되겠고요. 4번 두바이 특급이 공백이 있습니다만은 끄떡없다. 요것이 요번 경주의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토요경마 7경주입니다. 1200 국내산 4등급에 12마리. 자, 1번 골드스카이 봅니다. 요거 지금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요주의 마필이에요. 요주의 마필. 그 다음에 2번마 썬더돔도 자기 걸음 그대로 잘 유지를 하고 있고요. 3번 오픈 챔피언은 지난번에 좀 추천을 드렸던 말인데 지난번보다 조금 떨어졌어요. 양호한 정도고, 4번 영웅제왕도 지금 승급전에 대비한 조교는 별로다. 5번 나이트 퓨리가 상태는 살아있네요. 요 말 걸음은 살아있습니다. 그 다음에 6번 영광의 신화는 별 특징이 없었고, 7번 빅토리 브라운도 걸음 자체가 마음에 들질 않습니다. 8번 시티 위너는 요거는 좋아요. 요건 좋아요. 선행 가능성이 있고요. 선행 가면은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상태. 그 선입으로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9번 세븐 파티는 아니다. 지금 고개가 너무 높아요. 그 다음에 10번 막 쾌속볼트는 요건 좋습니다.
이거 좋아요. 이거 좋고, 11번 꼭대기는 왜 못 뛰는지 모르겠는데 조교 내용은 여전히 좋습니다. 지난번에도 좋았고 그 전번에도 좋았는데 이 왜 못 뛰나 좀 의아해요. 12번 영광의 패턴은 자기 걸음 유지만 하고 있어요. 이건 뭐 센 말 아닌 거를 벌써 좀 뭐 두 번의 경주를 통해서 보여줬죠. 좀 외곽인데 이번에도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재밌는 경주라고 생각이 돼요. 안쪽에 골드스카이가 순발력이 있어서 이 전개 자체가 상당히 유리하다. 이 부분이 일단은 좀 핵심이 된다라고 보는 경주예요. 2번은 모래마지만 안 뛰니까 어떻게든 뭐 선행을 가려고 할 텐데 2번보다 빠른 게 지금 5번이나 8번이 있어요. 8번이 선행을 갔을 경우에는 2번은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막파 12번은 매각에서 뭐 선행을 좀 가야만 되는 상황인데 쉽지 않겠고, 막판에 올라올 게 10번 쾌속볼트하고 11번 꼭대기, 그리고 요 정도로 봐요. 막판에 올라올 거는 10번하고 11번. 그러면은 정리를 하면은 1, 8, 10, 11, 1, 8, 10, 11, 2까지 이렇게 남는 뭐 그런 상황인데, 저는 요번 경주 추천을 드리는 마필은 1번마 골드스카이입니다. 1번마 골드스카이. 우리가 여기서는 배당을 한번 공략을 하자, 뭐 이런 얘기고요. 1번하고 8번은 일단은 우선적으로 1번하고 8번을 우선적으로 공략을 가시고, 10번, 11번, 2번을 여기 받쳐가는 마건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8번, 1번하고 8번을 좀 주의를 하셔라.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경주 분명히 좀 성공했을 때는 짭짤한 그런 이제 배당이 기다리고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꼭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 자, 8경주고요. 1400 국내산 3등급의 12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8경주는 누가 선행을 가냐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8번 스마트 젠틀맨을 지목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추입으로도 입상을 했었고 1400에서는 어느 정도 뭐 적응력이 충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상태 아주 좋고 선행도 갈 수 있는 뭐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관심 마필로 지목을 드리겠습니다.
자, 토요경마 구경주는 오늘 필사 승부처로 예고를 드리겠는데요. 요번 경주는 지금 1번 아델의 축제, 그리고 3번 하커맨드도 좀 팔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6번 프로네이스, 7번 핑크블레이드, 8번마 월드 넘버원, 9번 스피드파크, 그리고 11번 소울블레이드, 이런 말들 지금 고루고루 좀 팔리고 있는데요. 이 말들이 와도, 이 말들 안에서 와도 혼전이죠. 전체적으로 혼전이에요. 혼전 속에서 뭐 아마 1번하고 9번이 아마 강하게 인기를 팔릴 텐데, 자, 여기 놓고 때릴 노림수가 이 안에 없습니다. 이 안에 없습니다. 따로 있다. 따로 있다. 대박이죠. 오면 대박인데, 제가 볼 때는 이 말이 뭐 강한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조교를 보면서 준비도 아주 잘 해놨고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인기마들은 제가 필요에 따라서 막 걷어낼 겁니다. 안 되는 말들 걷어내고, 자, 우리가 놓고 때릴 말, 놓고 때릴 노림수 마필, 배당 마필입니다. 배당 마필. 자, 여기도 우리가 고배당으로 우리가 한구라 해야 되는 경주다. 이렇게 좀 판단이 돼요. 뭐 메인 승부처라고 해서 꼭 맞춰야 된다. 이거는 진짜 정확히 와야 된다. 이런 강박관념을 가지고는 우리가 경마에서는 집니다. 불확실성을 가지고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하나 건졌을 때 배팅은 꼭 동반이 돼야 된다는 얘기고, 그 말이 들어왔을 때 우리가 비로소 제대로 된 배당을 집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가네, 저거 없네, 이거 때리네, 저거 안 가네. 이거 가지고는 지금 경마에서 못 이겨요. 절대 못 이깁니다. 그거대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길은 소문이 안 난 말, 소문이 덜 난 말, 그런 말 가지고, 배당말 가지고 우리가 열심히 우리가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구경주 그런 맥락에서 아주 뭐 맞아떨어지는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 오늘 가장 강력한 승부처로 준비를 했고요. 회심의 한 방을 던질 테니까 여러분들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10경주로 갑니다. 1201등급의 7마리인데요. 이게 좀 재밌는 게 3번 페르디도 포머로이하고 6번 인디언 스타 29조에서 지금 동반 출전하고 있어요. 두 마리 다 선행이죠. 근데 이제 한 집 말이다 보니까 선행 경합을 할 가능성은 없어요. 누가 선행을 가면은 그 마필을 이제 보내주는 뭐 그런 이제 패턴으로 갈 것 같은데, 3번이 지금 안쪽이고 선행을 갈 것 같은데, 조교 때 보면은 6번의 스피드가 3번보다 분명히 앞섭니다. 즉 그 부분이 결국은 참 재밌는 부분이에요. 토함산도 지금 뭐 선행을 갈 수 있는 말이고, 또 안쪽에 트리플 파이브도 선행을 갈 수 있는 그런 세력들이기 때문에 참 까다로운 경주다. 그렇게도 생각이 되는데, 일단 6번 인디언 스타를 관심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현장 상황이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6이 선행을 갈 공산이 꽤 높다고 봐요. 저는 3보다는 3은 따라가고 6이 선행을 갈 공산이 높고 1200이기 때문에 6이 선행 가면은 역시 한 바퀴 돌아낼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 지금 인디언 스타의 상태를 보면은 상당히 좋다. 이렇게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관심 마필 6번 인디언 스타로 지목을 드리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토요 경마는 제주 경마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